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이별 후에 골드 스미드. 사랑스런 여인이 남자에게 몸을 맡기고 그가 배신했음을 뒤늦게 알았을 때 무슨 주문으로 그녀의 우울함을 달래주고 무슨 재주로 그의 죄를 씻어줄까? 그의 죄를 가리고 그의 수치를 가릴 단 하나의 재주는 그에게 뉘우침을 주고 그의 가슴을 아프게 후벼줄 단 하나의 재주는 죽는 것뿐.